자, 여기는 글쎄 망한댄다, 여기는. 찍으면 안 되고. 근데 여기는 이렇게 신발 가게. 여기는 인상 네컷. 이렇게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는 뭐 하는 데인가 봐요. 이렇게, 뭐 향기 나네. 향수인가? 여기는 뭐 이것저것 파는 거 잡화점. 여기도 뭐 잡화. 주로 잡화점들 많이 있고요. 아, 이렇게 한복을 살짝 입고 있습니다. <laughs> 살짝. 예쁘셔요. 와, 외국인가? 못 알아듣네. 일본인가 보다. 아, Japanese. 아, Japanese 한번 해줘야 되는데. 자, 이렇게 찍고 있습니다. 여기 카페 의자. 쫙. 좀 있어야 들어와. 한 명 들어왔어요. 안녕하세요. 다시 들어왔어요. 돌아온 줄리입니다. <laughs> 여기 여러분들에게 담아드려야지. 못 오시는 분들 계시잖아. 그 얼굴은 빼고, 얼굴 나오지 않게 조심조심히 찍어야지. 얼굴 나오지 않게. 조심조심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조심조심. 얼굴 나오면 큰일 나니까요. 안녕하세요. 예, 지금 마구마구 찍고 있습니다, 지금. 네. 여러분들 못 오시잖아. 대신 찍어주는 거야, 대신. 아, 여기 그냥도 사시는 분들, 이게 갑부인데? 요 정도에서 산다. 이거 갑부예요, 이 사람. 갑부입니다. 아, 여기 또 뭐 음식점? 뭐 그런 거 대충. 뭐 그러네요. 풍년 쌀 떡볶이. 뭐 잘 되나 봐요. 옛날엔 좀 안 됐는데 요즘에는 좀 되는 것 같아요. 여기 이렇게 다사리야. 뭐 저기 고미술. 고미술 저기 이렇게 쫙 하면 저기 보이시죠? 보이시죠? 이렇게. 자, 이렇게 갑니다. 또 옷가게도 있고, 저기 한복 가게도 있고, 이렇게 뒤에 한복 가게. 뭐 여기는 주로 먹는 거, 뭐 간식거리. 간식을 뭐냐, 저게 뭐냐, 그 감자하고 뭐야, 저게. 뭐 하여튼, 이게 뭘까? 찹쌀 도너츠하고, 하나는 찹쌀 도너츠하고, 하나는 핫도그, 저기 뭐야, 저거예요? 호떡. 맛있겠다. 아, 난 점심에 햄버거 먹고 왔다, 집에서. 이런 거 막 잡화 막 팔아요, 잡화. 이게 우리나라 좋은 나라. 아, 예쁜 거 막 많이 팔잖아. 이렇게 책갈피 봐. 얼마나 센스 있어. 아, 이 집도 부자인가 본데, 이거? 부자인데? <laughs> 부잣집인데? 오. 아, 여기 그 사슴 있다. 사슴들. 사슴들. 여기 타로 가게라, 타로 가게 앞에 있는 사슴. 너무 귀엽죠? 사주팔자. 저 사주팔자를 믿지 않지만. 여기는 또 뭐 액세서리 가게인가 봐요. 행사도 하고 뭐 그런데요.
인사 뭐 하고 못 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제 특별히 찍어드리는 맞춤 서비스, 맞춤 고객 서비스. 우와, 꽃도 이걸로 했어. 어머, 웬일이야. 나 이거 처음 봐요. 야, 꽃을 갖다가 세상에 이걸 다 뜬 거야. 야, 이거 또 팔아. 이걸 또 팔아. 이거 봐봐. 와, 팔아, 이거 팔아. 오, 신기해, 오, 신기해. 갑시다. <laughs> 어디로 가야 돼, 이제? 저 길 건너야 돼, 또. 아, 여기는 이제 여기서부터는 사실 뭐 볼 수 있는 게 별로 없어요. 여기는 뭐 그냥 대로변에 그냥 뭐 음식점들 있고 뭐 이마트네. 이마트가 있네. 이마트 24. 저 건너야 돼? 그래서 이제 건너갖고 몇 분이야? 한 2, 3분이면 가나? 2, 3분이면 도착한대요. 가서 그림도 한번 훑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이유주님. 반갑습니다. 반가, 반가. 몇 살이에요? 유주님. 이유준 몇 살? 안녕하세요만 계속하지 말고. <laughs> 안녕하세요 몇 번 하는 거야? 이유주님 안녕하세요 몇 번 했나 내가 세볼까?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번 했어요. 자, 이유주님 몇 살? 12살. 아이고, 12살이구나. 그러면 저기, 아들 뻘은 아니고 아들보다 좀 더 어린데. 아, 여기 하경방님 뭐 하냐고요? 처음 왔다고요? 아, 여기 원래 저 김쥴리 방송인데요. 원래 저희는 노래하고 춤추고 노는 방송인데 <laughs> 오늘은 우리 저희 선배가 경기대학교 서양화 학과, 저 서양화 전공이거든요. 서양화 전공인데 또 이런 것도 보여줘야 돼. 서양화 전공인데 우리 윤 작가님 만나 뵈러 가고 있어요. 아, 게임 방송이에요? 아, 그럼 좀 이따가, 아, 그래요? 게임 방송? <laughs> 근데 게임을 할 줄 몰라. 그냥 한이에요? 한이? 아, 게임 방송의 한이. 신아가 TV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여기 카페 또 뭐, 아, 카페가 아니야. 이거 그거야. 초 같은 거. 향기 나는 거, 그런 거. 아, 아니다. 액세서리였어. 아니네, 액세서리네. 가만히 보니까 또 저 반지잖아, 다. 반지야. 저 가까이 있는 게. 반지잖아요.
게임 방송을 할 줄 몰라요. 하고 싶은데. 게임 방송을 할 줄 몰라요. 잘 되길 바란다고 제2연우님. 네, 감사합니다. 명탐정 푸비오요? 푸바오? 명탐정 푸바오를 좋아한다는 얘기인가요? 아니면 푸바오가 되고 싶다는 건가요? <laughs> 아, 푸바오 좋아한다는 얘기인가 보다. 만화를 좋아하시나 보다. 만화. 로블 왜 안 함? 아, 누나가 아니라 아줌마지. 49세인데. 저 가야 돼요? 제2연우님? 그래요. 잘 가요. 빠이빠이. 무지개, 무대 찌찌 빵빵이. <laughs> 실시간 쇼트 처음 봐요. 쇼트는 아니고 실시간이에요. 실시간. 시루시루님 반갑습니다. 저 어디 가냐고요? 저 실방이 평일날은 8시에서 8시 반까지 하고요. 중간중간에 또 하고 있습니다. 가고 있어요. 그리고 오늘 같은 날은 특별히 또 그 전시회가 있기 때문에 중간에 킨 거예요, 여기를. 아, 여기네. 이제 여기가 한병원 미술관이 왔네요, 드디어. 예, 아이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쏘리. 이게 윤현덕. 자, 여기 보이시죠? 윤현덕. 자, 이렇게 아주 멋있는 나무가 있는 데서. 자, 빵빵이 옥자야, 옥지야. 넉바이 슬리페. 누나 지금 누나 어디 가요? 한백원 미술관. 얼고점이 뭘까? 얼고점. 쏘리. 저 지금 구독했어요. 감사, 감사. Thank you, 감사. Thank you very much. 자, 여기 이렇게 나무들이 이렇게 아주 굉장히 그 정정이 흐르는 듯한, 그런. 야, 여기 뭐 나무가 뭐 이건 몇 천짜리야, 이거 몇 억짜리 같은데 봐봐, 이 나무 이런 거. 뭐 이런 거 처음 보잖아, 이런 나무. 야, 이거 나무. 너무 좋잖아. 자, 이제 작가하고도 만나봐야죠, 좀. 어머, 윤 작가님.
아이고, 재현이구나.
<laughs> 아니야, 근데 방송에 나와도 돼요?
무슨 방송?
실시간 스트리밍에 나오셔도 돼요?
아니, 하지 마.
아니, 윤 작가님은 그래도 작가잖아. 오늘 여기 왔는데. 자, 이렇게.
정답.
네, 아니, 정면을 보세요, 정면.
알겠어.
네. 아, 한 가지 여쭤볼 거 있는데, 이번 작품에서의 그 제목과 원하시는 게 무엇이죠?
아,
그 작품의 작가에 대해서.
긴데요?
네. 얘기를 61명이 듣고 있으니까 얘기해 주세요.
아, 그 뭐 생성과 소멸이나 뭐 그런.
크게, 크게.
예.
작가가 처음 봐, 이런 애들은.
아, 그래요?
응. 처음 들으니까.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예, 처음 들어봐요.
이분들 처음이에요, 이런 거를.
네, 제목은 이겁니다.
아, change in,
네, 뭐 어떤 진보적인 가상에 대한 네, virtuality.
진보적인 가상에 대한.
작업은 뭐 이걸 보시면 돼요. 칠하고 깎아내고 칠하고 깎아내고 그 반복된 행동의 연속, 예, 그다음에 생성되고 소멸되고 생성되고 소멸되고 그런 내용입니다.
아, 네. 네. 감사합니다, 작가님. 네. <laughs> 후배로서 왔지만 저는 또 제 거를 다 챙겨간다는 사실. 이 사실을 좀 한번 이렇게 한번 휙 돌릴게요. 이거 한번 휙 돌릴게요. 이렇게 멋있는 작품을 여러분들 와서 못 보시잖아요.
선생님 죄송한데요.
네.
저희가 오늘 발표회가 있어가지고 뒤에서 소리가 다 들려가지고 감사합니다.
아, 그러면 말을 안 할게요. 아, 말을 안 할게요, 지금부터. 예, 말을 안 할게요. 목소리가 너무 크대요. 자, 우선 그림 한번 볼게요. 그림 한번 봅시다. 자, 이런 그림을 어디서 보겠습니까, 여러분? 저거는 100호 이상 되는 겁니다. 자, 윤현덕 화백님, 제 선배님이에요. 아, 역시 작품이 예술적이에요, 지금. 아, 자, 우리가 말로만 듣는 거 너무 멋있잖아요? 이렇게 멋있는 작품을 어디 가서 볼 수가 있겠어요, 여러분. 이게 못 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해드리는 거예요, 지금. 물론 오는 사람도 있겠죠. 오는 사람도 있겠죠. 못 오는 사람도 있다는 거예요, 지금. 자, 이거를 끝으로 이제 실방을 끌 겁니다. 자, 아, 프로필이 저희 강아지라고. 강아지 이쁘다. 시루시루. 시루시루가 강아지예요? 박지원 님도 지환이 저처럼, 뭐가 저처럼입니까? 박지환 님은 나는 귀요미. 여기 여러분 욕 쓰면 큰일 나요. 요즘에 걸러내요. 조심하세요. 욕 쓰시면 큰일 납니다. 이쪽 반대편에도 있어요. 반대편에도 이렇게. 자, 예술적인 작품을 여러분들이 언제 또 보시겠습니까? 비슷한 것 같은데 다 틀려요, 지금. 비슷한 것 같잖아요. 근데 조금씩 다 틀려. 다 틀리잖아요. 이거 어디서 가서 봐요. 이런 거를 투자를 하는 거예요. 어떤 분들이? 돈 많은 분들이. 작가의 그림이 우선 너무 좋잖아요. 너무 죽이잖아요. 이걸 예술적으로 보라면 죽인다 그래요. 너무 멋있다고.
농이 익었다고 얘기하죠. 이렇게. 아까 작가 인터뷰까지 나왔잖아요. 저니까 해준 거지 딴 사람이면 절대 안 해줍니다. 다 이제 다 봤어요, 여러분. 여러분 감사합니다. 지금 여기서 이제 영상 꺼야 돼요. 감사합니다.